안녕하세요, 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상어가 나타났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36페이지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는 상어가 있는데요. 상어는 물고기들을 따라가다가 한 그물망에 잡히게 됩니다. 그러자 그 그물을 끌어올린 아저씨가 보고 깜짝 놀라는데요. 어부 아저씨가 보고 세상에 너무 크잖아. 안 되겠어. 이 친구는 조금 불쌍하니 얼른 풀어줘야겠어. 근데 상어잖아요. 물 수 있잖아요. 무서웠습니다. 덜덜덜덜 떨면서 가만히 있어라. 내가 풀어줄게 했는데 결국 상어는 풀렸습니다. 그랬지만 더 지느러미가 조금 아팠어요. 그래도 감사 인사는 해야겠다 싶어서 올라갔는데 실수로 배에다가 대고 캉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부 아저씨가 너무 깜짝 놀랐는데 그 뒤에는 상어가 뒤쪽으로 가서 인사를 했습니다. 감사 인사를 하고 이제 아저씨는 마음을 살짝살짝씩 조금 조금씩 열게 되는데요. 그리고 상어에게 물고기들을 잡은 물고기들을 던져줍니다. 그러면서 점점 친분이 우정이 쌓아지는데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상어가 있으니까 물고기들은 상어가 무서운 존재라는 걸 알잖아요. 자신을 잡아먹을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상어가 있는 주변이 어부 아저씨 주변이니까 물고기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부 아저씨는 조금 우울해졌습니다. 물고기가 요즘 너무 안 잡히네. 어떡하지? 했는데 이제 상어가 좋은 방법을 내세웁니다. 뒤쪽에 있는 물고기들을 쫙 앞으로 어부 아저씨 앞쪽으로 물고기들을 밀어서 많이 잡게 해주는 건데요. 그리고 많이 잡게 됩니다. 성공을 했죠. 그리고 어부 아저씨가 물고기를 많이 잡고 이 상어와 점점 친해지게 되고 이 책의 이야기가 끝납니다. 인상 깊었던 건 첫 번째, 상어가 나타났는데 귀엽다고 아저씨가 생각한 것이고요. 처음엔 무서워했지만 갈수록 귀여워했어요. 두 번째, 물고기를 떼로 몰아서 잡아준 것입니다. 느낀 것은 첫 번째, 상어가 되게 해바라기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아저씨가 처음 만났을 땐 진짜 무서웠을 것 같습니다. 근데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상어를 풀어준 이유가 무엇일지 궁금하고요. 불쌍해서 풀어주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물고기도 불쌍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이 대상들을 바꿔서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새와 토끼. 예. 책 속에 있는 여러분도 상어가 나타나다를 읽어보세요. 그러면 상어가 나타나는데 아저씨와 상어의 우정에 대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